자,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죠? F prime 삼 차 주어져 있고요. 그죠? 그 다음에 요 형태고, 아니면 뭐 평균 변, 평균, 평균 변할 형태인데, 어쨌든 요런 모양이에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에프엑스를 먼저 정하고요. 근데 이제 시험 문제 볼 때 prime 구하니까 아마 C 값에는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F prime을 먼저 정리를 해놓고, 요식을 여기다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가지고 모양새를 잡아보면, 요거 정리를 하면 이분의 오 엑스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는 크거나 같다. 정리를 하면 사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겁니다. 그 다음에 x 사승이죠. 그죠? x 사승입니다. 직관적으로 봐도요, 이거는 선생님 보기에는 폭 문제예요. 그죠? 요 폭 절대값이죠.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게 절대값이 더 작아요. 그죠? 예를 들자면 요런 형태하고 요렇게 뾰족한 형태가 있다고 치면 축이 뭐 얼추 비슷해요. 지금 보면 이거 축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오분의 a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건 마이너스 사분의 a가 나옵니다. 사분의 a가 나왔을 때 폭이 좁고 위아래 있든 교점 생기기, 그러니까 교점이 생기면 부등호가 바뀐다는 얘기 형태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 직관적으로 봐서 모양새를 잡아줄 수도 있을 것도 같은데, 자, y equal x 사승 그래프가 영, 일까지는 뭐 비슷하더라도 그 다음부터 숫자가 굉장히 급하게 올라가죠. y equal x제곱보다 훨씬 더 급한 그래프니까 이런 형태를 한번 잡아볼게요. 그죠? 이런 형태를 잡고 사 엑스제곱이 뭐 일일 때는 사 뭐 이런 형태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여기 부등호에서 문제를 풀어보면 되니까, 어쨌든 결과적으로 가서는 얘는 폭이 조금 더 넓어지는 형태가 나올 거고, 그죠? 그 다음에 요 그래프는 더 넓어지는, 그죠? 사고 만약에 이 점 오라고 치면 더 넓어지는, 실질적으로는 이 정도 넓진 않은데 보기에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이런 형태가 모양이 나옵니다. 그래서 위아래로 옮겼을 때 항상 하얀 게 노란 것보다 위에 있고 노란 게 파란 것보다 위에 있게끔 만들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식에서 우선 판별식을 이용할 수도 있겠죠. 판별식을 이용해가지고 판별식이 뭐예요? 이쪽으로 다 넘어가면 이분의 삼 엑스제곱 어쩌고 저쩌고 영보다 크거나 같다. 붕 떠하고 계산을 해주면 판별식 나와서 A의 범위를 정리를 해도 또 상관이 없겠는데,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직관적으로 뭐가 돼야 돼요? 얘가 한쪽으로 몰려가지고 폭 문제니까, 폭 문제니까 이건 직관적으로 봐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죠? 폭 문제니까, 어, 축이 y축이 되게끔 a 값이 영일 때 항상 성립하게끔 모양새를 잡아달라 그 얘기겠죠. 그죠? 그래서 부등호 두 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이 식하고 이 식하고 정리를 해보면 에, 이분의 오 x제곱 플러스 이분의 b 마이너스 이가 크거나 같다 x제곱 플러스 b예요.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원하는 건 폭 문제니까, 그죠? 폭 문제니까 요 y 절편만 따지면 되겠죠? 그죠? 얘가 얘보다 위에 있으면 될 것 같아요. B가 이분의 b 마이너스 이보다 위에 있으면 됩니다. 그럼 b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이런 형태가 나올 것 같고, 그 다음 요식을 정리를 해보면 b를 남기고 사 차식 모양새를 잡아주죠. 엑스 사승 마이너스 사 엑스 제곱입니다. 그럼 요 그래프를 가지고 미분을 하죠. y prime 사 엑스 삼승 마이너스 십이 엑스 사 팔 엑스죠. 그죠? 사 엑스 x제곱 마이너스 이. 자, 그래프 그려보면 요런 그래프가 나오겠죠. 영과 루트 이와 마이너스 루트 이. 영일 때 접하죠. 요런 그래프가 나옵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의 최소값은 요건 얼마가 되죠? 뭐 이상이 됩니까? 요거는 요 값을 정리하면 요 값이 뭐가 나오냐면 어, 루트 이를 집어넣죠. 루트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되고요. 빼기 팔이 나오네요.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 그죠? 마이너스 사가 되니까 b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형태가 나오겠죠? 그래서 둘 다 만족하는 것은 b가 마이너스 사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뭐 그래프가 축이 축이 지금 같은 방향이에요. 마이너스 오분의 이라든지 마이너스 사분의 이라든지 이런 축 문제에서 아래 위로 움직이면서 항상 얘 그래프를 만족시키게 잡아보면 폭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폭 문제죠. 그죠? 그래프의 폭 문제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보면 영과 일 사이 같은 경우에는 y equal x제곱보다 밑이에요. 그래프가 y equal x 사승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여기하고 요 그래프와의 관계를 봤더니 b 값은 요거보다 크거나 요거보다 작아야 되더라라는 것까지 나온다는 거죠. 만족하는 식이. 그죠? 그래서 어, b가 마이너스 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게 되면 f prime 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죠? 미분한 데다 집어넣으면 삼 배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죠. 그죠? 이런 형태를 잡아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